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이 바울이 고린도후서를 기록한 배경에는 이 고린도 교회가 처한 심각한 영적 혼란이 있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교회에 들어와 자신들의 권위를 내세우며 혼란을 일으켰고 바울의 사도직마저 의심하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이 추천서라는 문서를 근거로 자신들의 자격을 내세우며 고린도 성도들 앞에서 이 바울의 권위를 무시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을 입증하는 증거로 이 추천서가 아니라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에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우리 자신을 치켜 올리는 말을 늘어놓는 것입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들처럼 우리가 여러분에게 보일 추천장이나 여러분이 주는 추천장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겠습니까?
바울은 거짓 사도들이 요구하는 이 추천서를 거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가지고 있는 권위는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회심의 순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는 어떤 추천서로도 설명할 수 없는 강력한 영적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람의 손으로 쓴 추천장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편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도함을 받아 변화된 삶 자체가 바울을 세우신 하나님의 추천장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추천서를 종이에 쓴 글자와 성령으로 마음에 새겨진 편지에 대해 대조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쓰신 편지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작성하는 데에 봉사하였습니다. 그것은 먹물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요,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가슴판에 쓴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장 확실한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가지고 있는 추천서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에 새겨진 편지와 비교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추천서와 편지를 대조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 거짓 교사들이 가지고 있는 추천서는 종이로 되어 있는 반면에 이 사도 바울의 편지는 마음에 쓰여진 것입니다. 또한 거짓 교사들이 쓴 편지는 먹물로 쓴 것인데 바울의 편지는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바울은 먹물과 하나님의 영으로 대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먹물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흐려지고 사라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영은 시간의 흐름에 상관없이 흐려지지 않고 영원히 지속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한 자들은 성령으로 거듭난 자입니다. 바울은 성령으로 거듭난 자의 정체성을 강조하며 거듭난 자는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인 변화라는 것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듭난 자는 육체적인 변화를 넘어 영적인 능력으로 덧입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의 말씀에는 예수님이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거듭남에 대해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니고데모는 밤중에 예수님께 찾아와 진리에 대해 묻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옛사람의 욕망이나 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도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거듭난 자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더욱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또한 성령을 통해 거듭난 자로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성경을 보고 예수를 믿지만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을 보고 예수를 믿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보내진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우리의 삶과 행동과 어떤 언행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과 진리를 세상에 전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과 성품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께서 주시는 성품과 사람을 살리는 언어와 사랑의 마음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거점인 어떠한 가정과 직장에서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각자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편지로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매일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의 말씀을 세상에 전하는 삶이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로 쓰임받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또 귀한 사명으로 또 살아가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 거듭남을 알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살아가며 또한 그것을 통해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행동과 또 사람을 살리는 언어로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 편지로서의 역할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주님 앞에 기쁨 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